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N 삼, JLPT N 삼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들께 어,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 저의 일본어 실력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 no base는 아니고요. 베이스가 어느 정도 있는 상태에서 JLPT N 삼을 쳤습니다. 어, 엔 파이브를 예전에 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천이십이 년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 썼던 교재부터 소개를 드릴 건데 저는 어, 이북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북으로 공부를 했고 어, 일단 제가 썼던 거는 해커스 한 권으로 합격하기 이거 썼습니다. 어, 어, <laughs> 글씨가 안 예쁘죠? 이렇게 틀린 거는 틀렸다고 표시를 했고 동그라미 안 쳐져 있는 거는 그냥 맞은 거예요. 음, 이렇게 짝대기 그어져 있는 건 틀린 거, 모르는 거는 이렇게 적어놨네요. 아무튼 해커스를 썼고 다락원이랑 해커스의 차이가 있다면 다락원은 뭔가 해설이 조금 부족하고 어렵다라는 말이 좀 있죠. 근데 해커스는 해설이 친절하고 되게 어, 어렵지 않다? 그냥 할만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커스 책으로 공부를 했고요. 이렇게 보면 이북이 장점이 있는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뭐냐면 채점 같은 걸 할 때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거 아니면 괜찮거든요. 이렇게 모르는 거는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여기 이거 기능으로 이렇게 <laughs> 그릴 수 있거든요. 지우개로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어, 이거를 사서 여기 있는 단어를 싹 다 외웠습니다. 보시면 여기 단어가 있잖아요. 카이사츠는 개찰, 여기는 또 소조, 상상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걸 다 외웠습니다. 다 외우고 그 뒤에 실전 문제 풀기가 있거든요. 어, 어디지? 아, 여기 실전 대비. 이걸 풀고 어려운 거 있으면 별표 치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음, 일단 한자 외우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한자는 공부법이 따로 없고요. 제일 좋은 거는 <laughs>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딱히 방법이 없어요. 그냥 계속 쓰고 외우는 것밖에 없어요. 그냥 공책 한 권을 다 썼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더럽긴 하지만 이렇게 공부를 했습니다. 와, 제가 봐도 놀랍네요. 네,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막 여기 손등에 연필 자국이 막 엄청 많이 묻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한자는 금방 외웁니다. 그래서 제가 해커스에 있는 책을, 어, 책에 있는 단어들을 어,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일주일도 안 돼서 사실 다 외웠거든요. 저는 하루에 단어를 거의 백 개씩 외웠어요. 어, 어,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냥 뭔가 그냥 제가 되게 당시에 좀 많이 급했던 것 같아요, 마음이. 그래서 시간은 여유로운데 그냥 지금 당장 이걸 다 외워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런 욕심이 있어서 어, JLPT N 삼 공부를 매일매일 다섯 시간 이상 공부했습니다. 다섯 시간, 매일매일 다섯 시간 이상 공부했고 많이 하면 그냥 하루 종일 자기 전까지 계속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백 개, 이백 개까지 또 외웠고 그리고 한 번 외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어제 외웠던 것도 한 번 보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니까 눈에 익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노트. <laughs> 엄청 무식하게 그냥 쓰기만 하면 돼요. 쓰면서 외우는 게 제일 잘 외워져요. 쓰, 쓰고 눈에 많이 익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한자는. 뭐 부수를 뭐 나누어서 뭐 이야기 스토리텔링으로 외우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렇게 안 외웠고요. 아, 그리고 한자 공부할 때는 상용 한자 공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상용 한자를 공부하기보다는 그냥 저는 단어를 통째로 외우는 걸 추천해드려요. 예를 들면 이게 어 요게 뭐야, 이지잖아요. 이지, 이지. 이거를 그냥 통째로 외우는 거예요. 단어를, 이 한자를. 그래서 저는 그냥 단어를 통째로 외웠습니다. 이것도 한자 외우는데 큰 팁이 될 것 같네요. 이것도 료가의 환전. 이것도 그냥 통째로 외웠습니다. 계속 보면 눈에 익어요. 아, 이거 딱 보면 아, 환전. 아, 이거 보면 우츠스.
어, 이거 딱 보면 한세, 반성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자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요. 어, 그리고 제가 썼던 단어장은 이건데 이거 진짜 좋거든요. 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진짜 좋아가지고 되게 열심히 시험 직전까지 봤던 책인데 이것도 조금 어려운 거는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일단 합격하고 있습니다. JLPT 일본어 능력시험 단어장. 요거, 요거 진짜 좋아요. 이거 추천드리고요. 이게 매일매일 하루에 삼십육 개씩 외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day one, day two, day three, day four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하루에 삼십육 개씩 외우는 건데 저는 하루에 엄청 많이 외웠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料金,活動, 医師, 応募, 外食, 性格 이런 식으로 외웠습니다. 이것도 그냥 외우는 방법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꿀팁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단어를 외웠어요. 단어 개수는 총 천오백 개 정도 되고요. 어, 뒤에 플러스 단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 요거. 요거. 이게 플러스 단어거든요. 이 플러스 단어까지 합하면 총 천오백 개 정도가 돼요. 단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로 단어 공부를 했고, 아, 사실은 어, 단어장이 어, 네이버, 네이버에서도 그 JLPT 단어장이 무료로 볼 수 있고 또 요즘에는 좋은 앱이 많잖아요. JLPT 회독 그런 단어장도 있고. 근데 저는 어, 그냥 뭔가 정리되어 있는 나만의 단어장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어장을 샀습니다. 확실히 단어장으로 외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더 그냥 저한테는 더 잘 맞았어요. 이렇게 뒤에 문제도 풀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실전 모의고사는 총 두 개가 있네요. 이거 다락원 거고 이거는 시사 일본어였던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모의고사 오 회분, 모의고사 오 회분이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JLPT 공부 팁을 알려드리자면 좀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실전 모의고사를 시, 시험 직전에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공부 중에도 그냥 틈틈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돈이잖아요. 그래서 어, 다락원이랑 일본 이거 시사 일본어 적중 모의고사 오 회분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근데 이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락원은 풀만해요. 다락원은 풀만한데 이거 진짜 어려워요. 이거는 시사 일본어 건데 <laughs> 어렵더라고요. 꽤나. 그래서 제가 알아낸 게 있습니다. 바로 이거. 요건데 이게 이제 JLPT 공식 사이트에 있는 어, 모의고사거든요. 이천십이 년 거랑 이천십팔 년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총. 네, 저는 어, 요거 이천십팔 년 문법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 시험이랑, 그러니까 실제 JLPT 시험이랑 제일 유사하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본 결과. 그러니까 어, 시중에 나온 이제 여러 가지 출판사들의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보다 어려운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이제 되게 어려워서 어, 풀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한번 풀어보세요. 쉽습니다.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수준의 난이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풀어보면 좋아요. 그래서 이천, 이천십팔 년도 거랑 이천십이 년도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근데 이천십이 년도 게 화질이 안 좋아요. 근데 이건 화질이 좋거든요. 화질이 확실히 좋으니까 풀맛이, 풀, 그러니까 풀리는 그 맛이 있어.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어를 진짜 많이 외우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뭐든. 그래서 이거 해커스 한 권으로 끝내기에 있는 단어를 될 수 있으면 다 외우는 게 좋거든요. 다 외우고 이 단어장도 다 외우고. 솔직히 단어장 없이 그냥 이것만으로도 괜찮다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내가 좀 확실히 하고 싶다면 단어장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진짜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거 두 개 단어 열심히 외우기. 그것만 열심히 하시면 시험 잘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어, 그냥 단어가 어쨌든 한자잖아요. 한자를 외우셔야 되는데 어렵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쓰면서 외우자. 미친 듯이 쓰면서 외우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 많이 풀기. 제가 영어는 잘 못하는데 토익 점수가 높게 나왔거든요. 왜냐하면 어, 문제를 정말 매일매일 미친 듯이 풀었어요. 음, 그래서 합격을 했는데 어쨌거나 문제 많이 풀기. 모의고사던 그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JLPT 공식 사이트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냥 많은 출판사 책 풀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모의고사 같은 거 많이 쳐보는 거, 많이 풀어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한권 합격 여기에도 문제 풀 수 있는 거 되게 많거든요. 실전 대비도 있고 이 책의 마지막 장에 모의고사 삼 회분이 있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단어장도 문제 풀 수 있어서 문제 많이 푸는 거, 진짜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문제 많이 푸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많이 풀면 그 요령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휘 지식 파트는 확실히 단어를 많이 알아야지 어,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는 그 뭐지, 독해? 독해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독해는 당연히 독해도 단어를 많이 알아야지 풀 수 있겠죠. 근데 단어 말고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단어는 너무 집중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문법이 있습니다. 문법. 독해를 풀려면 단어와 문법이 돼야지 독해가 돼요. 그러니까 독해는 따로 연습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단어랑 문법만 하면 독해는 그냥 저절로 됩니다. 저는 독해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냥 어, 독해는 시험 보기 전에 그냥 몇 번 푼 거 말고는 특별히 뭐 공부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단어랑 문법을 많이 알면 확실히 독해는 됩니다. 그리고 청해, 청해도 마찬가지예요. 단어랑 문법 많이 아시면 청해도 됩니다. 근데 이젠 독해는 그래도 이렇게 눈으로 어떻게 보면서 하는데 청해는 빠르게 지나가잖아요. 놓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집중력, 굉장히 집중력이 필요한데 저는 사실 평상시에 어, 청해 공부를 어떻게 하냐면 일본인 유튜버 영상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 일본인 유튜버 영상 같은 거나 아니면 일본 다큐멘터리 이런 거를 진짜 많이 봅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보면 도움이 돼요. 확실히 청해는 많이 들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애니메이션 안 보거든요. 의외로 애니메이션을 저희 제가 안 봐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보기보다는 그냥 어, 일상적인 회화를 늘리고 싶으시다면 유튜버 영상이나 이런 다큐멘터리 이런 것도 보는 거 추천드리고 J-pop 듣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J-pop도 많이 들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청해 공부도 사실 따로 안 했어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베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듣기가 어느 정도 되는 상태였어서 청해 공부도 따로 하진 않았고요. 그냥 시험 보기 전에 그냥 모의고사 몇 번 푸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어, 문법 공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문법 공부를 했을 때 사용했던 교재는 이거 JLPT 콕콕 찍어주마 N 삼 문법 다락원 거고요. 제가 문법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어, 이 문법책을 따로 산 것도 문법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문법책을 따로 산 거거든요. 문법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N 삼 공부를 시작하기 전부터 웬만한 문법들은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N 삼 문법 공부를 할 때 그렇게 어렵진 않았거든요. 이 책을 보고 이제 N 삼을 준비를 했는데 사실 웬만한 거는 다 알고는 있었는데 이제 모르는 게 간혹가다 있거든요. 예를 들면 뒤로 좀 가면 모르는 게 있어요. 아, 이거 하, 뭐가 있지? 아, 이거? に違いない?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 이런 문법들은 좀 몰랐어요. 모르는 게 몇 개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그냥 외웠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거는 그냥 다 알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어렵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어 공부하실 때 문법 공부 꼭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바로 경어예요. 경어. 존경어, 겸양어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또 공부하시고 조사, 조사도 정말 중요해요. 조사 공부도 하고 그리고 의태어, 의성어였나? 부사? 아, 접속사, 부사, 기타 등 이런 거도 꼭 공부하셔야 돼요. 반짝반짝 뭐 이런 건 아니면 페라페라, 피카피카, 페코페코, 가라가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공부하셔야 되고 어쨌든 간에 이 책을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문법은 웬만한 건 많이 알고 있었는데 어, 그래도 어쨌든 모르는 것도 있으니까 이 책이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이 책을 다 보고 공부를 했습니다. 어, 만약에 문법에 기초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이걸 사시면 어렵겠죠? 어, 기초가 없으신 분들은 뭐 히라가나랑 가타카나를 먼저 외우시는 게 좋고 그 다음으로 공부할 수 있는 게 바로 어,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순서로 문법 공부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명사, 형용사, 동사까지 공부를 하면 그때부터 쉽습니다. 네. 동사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냥 동사까지 다 마스터를 했다면 그 후부터는 동사의 활용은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N 삼 문법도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고 그 정도 공부하면 N 사 정도도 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문법 공부 따로 했고, 그리고 제가 이걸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하게 됐는데 이건 제가 베트남 여행을 갔을 때 샀던 책입니다. 베트남 여행 갔을 때 샀던 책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어, 베트남어를 못해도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여러분들이 이 책을 사기 쉽지 않겠죠. 베트남 오지 않는 이상에. 하지만 저는 도움이 돼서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 일단 제가 N 삼 공부하면서 썼던 이북들은 아까 다 소개를 했고 이 책도 소개를 했죠. 그죠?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교재들은 이, 이게 다입니다. 네. 아, 그리고 참고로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은 N 파이브랑 N 포 공부를 꼭 하시고 그리고 N 쓰리로 넘어가셔야 돼요. 바로 N 쓰리를 하겠다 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저도 옛날에 완전 노베였을 때는 N 삼 책을 그냥 이렇게 펼쳐봤는데 <laughs> 그냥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베이스가 있으셔야지 칠 수 있다. 어, 일단은 이 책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grammar, 문법, 한자, 리스닝, 단어, 그리고 독해 이렇게 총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고 이거는 <clears throat> 이 닌자는 어, grammar, reading, listening 그리고 vocabulary. 그러니까 vocabulary는 단어랑 한자 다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거겠죠? 아무튼 이 책 이렇게 있는데 저는 다 사진 않았고 이 책의 경우에는 한자랑 grammar만 샀고요. 얘는 리딩이랑 vocabulary 이렇게 두, 두 개만 샀습니다. 어, 다 사기는 돈도 없기도 하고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걸 샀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책들은 공통적으로 특징이 있어요. 문제를 많이 풀 수 있습니다. 저는 해설, 설명 이런 책들보다는 문제를 많이 풀 수 있는, 저는 아까 말씀드렸겠지만 실전 모의고사처럼 뭔가 문제를 많이 풀 수 있는 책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그런 책을 찾아보기가 어려웠는데 베트남 여행 갔을 때는 저한테 딱 맞는 책이 있더라고요. 저는 늘 말해요. 문제를 많이 풀어라. 근데 이게 문제를 정말 많이 풀 수 있는 책이에요. 어, 제가 아까 독해 공부는 따로 안 했다고 했는데 어, 이렇게 공부라는 게 이제 약간 체계적인 공부를 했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냥 문제를 푸는 건 했습니다. 그러니까 독해 공부를 막 진짜 엄청 막 하나하나 막 해석하면서 막 이렇게 막, 막 밑줄 치면서 막 그렇게 공부를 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문제를 푸는 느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풀고 다 지웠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책이 더러워지는 게 싫어가지고 되게 깨끗하게 봤는데 저는 표시하는 하는 거 싫어해가지고 표시 안 하고 그냥 눈으로 쓱쓱 읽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냥 완전 다 문제야. 다, 다 문제 풀, 다 문제 푸는 거 뒤에는 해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냥 문제 풀기예요. 너무 좋잖아요. 저는 문제 많이, 푸, 많이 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책이 너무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어렵지 않고 그 제가 느낀 건데 한국 시중에 나온 한국 책들은 좀 다 난이도가 높더라고요. 근데 베트남에서 산 책의 공통적인 특징은 난이도가 그 JLPT 공식 사이트에서 이제 다운로드 받았던 그 모의고사 기출 문제랑 난이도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별로 어렵지 않고 딱 그 수준. 그러니까 풀기 쉬운 그런 수준이어서 그렇다고 해서 아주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풀만한 뭔가 시도라도 해볼 만한 어, 난이도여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독해는 어, 이걸로 풀었어요. 여기 point practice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뭔가 해설이나 설명보다는 그냥 문제 풀기 연습 용 그런 책인 것 같아요. Practice 연습. 그리고 요거는 어 뭐야, 보케벌리. 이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문제 풀기예요. 이렇게 문제만 미친 듯이 풀 수 있어. 너무 좋죠. 이 책 너무 좋아요. 이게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좋은 점이 뭐냐면요. 눈에 익어요. 한자들이. 그러니까 그냥 미친 듯이 외우는 것도 좋지만 문제를 많이 풀면 확실히 실력이 더 빨리 느는 것 같아요. 뭔가 문제를 풀면서 그 알게 되는 그런 한자랑 단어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고 더 기억에 오래 남고 더 눈에 잘 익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풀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풀다 보면 제가 몰랐던 한자랑 단어들도 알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별표를 쳐놨잖아요. 이거는 제가 처음 보는 한자나 단어가 있을 때 이렇게 별표로 표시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걸 별도로 외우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글씨를 써놨네요. 최대한 깨끗하게 공부했어요. 너무 더러운 거 싫어해가지고 그냥 다 문제 풀기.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거 두 개. 두 개 진짜 너무 좋아요. Grammar도 사고 싶었는데 grammar는 제가 이거 사가지고 안 샀습니다. 요거는 이건 약간 설명이 이렇게 있긴 있어요. 이 책의 경우에는 설명이 있고 이렇게 문제를 푸는 형식인데 얘는 이렇게 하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게끔 이런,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있어요. 음. 이렇게 중간중간에. 근데 제가 이 책도 추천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제가 문법책이 있잖아요. 이 문법책이 있는데 왜 이걸 샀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어 이게 어 확실히 뭔가 뭔가 문제 풀기에는 좋아요. 이렇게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도 할 수 있고 간혹가다 뒤에 이렇게 문제들도 풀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문제 많이 푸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잖아요. 문제를 많이 풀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추천합니다. 그리고 가볍고요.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 부엉이 많이들 보셨죠? 이거 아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던데 이 부엉이 책은 칸지, 한자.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이거 진짜 추천드리는데 이렇게 한자가 상용 한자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N 삼 상용 한자입니다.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했어요. 상용 한자만 따로 외우는 거는 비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런 경우에는 오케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N 삼 한자들을, 그러니까 N 삼 그 단어 한자들을 다 통으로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상용 한자 책을 보는 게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책을 사서 외우는 것보다는 아까 제가 외웠다는 그 단어장 있잖아요. 그 일단 합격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 단어장으로 한자를 통으로 외워요. 단어 통으로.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게 이게 가쿠에키잖아요. 아, 이게 화질이 안 좋네. 이게 카쿠에키잖아요. 카쿠에키는 각역이라는 의미예요. 각역. 근데 이거를 그냥 통째로 외우는 거예요. 아, 이거는 카쿠에키다, 카쿠에키다, 각역, 각역 이렇게 외우고 이거는 각자, 각그지, 각자, 각자 이렇게 계속 외우는 거예요. 나중에는 히라가나를 이렇게 가려서 이게 무슨 한자인지 맞출 수 있을 정도로 외웁니다. 그리고 나서 상용 한자를 봤을 때 이해가 훨씬 잘 돼요. 아, 맞다. 이 한자는 각이라는, 그러니까 각각 할 때 그 각의 한자를 나타내는구나. 가격, 각자, 각국 이렇게 뭔가 이제서야 뭔가 아, 이런 한자였구나 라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이거 보고 음독, 훈독을 공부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음독, 훈독만 이거 막 나눠서 외우고 언제 그거 다 외우고 있어요. 그리고 막 힘들잖아요. 외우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단어를 통으로 외우시는 거예요. 한자를. 그리고 나중에 상용 한자를 이렇게 따로따로 떼어서 이렇게 보면 이해가 훨씬 빨라요. 어, 그냥 그리고 그냥 많이 보고 많이 그냥 많이 보세요. 그냥 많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냥 처음부터 이것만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단어를 통으로 외우고 그 다음에 이거를 보면 훨씬 눈에 더 잘 들어오고 더 이해하기가 쉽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였습니다. 네, 너무 많이 길어졌죠? 어, 문제 풀 수 있고 이것도 좋은 점이 이렇게 가운데에 문제 풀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正確 정확, 이거 오 단, 횡단 이런 식으로 문제를 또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냥 문제 풀기예요. 결론적으로는 제가 베트남에서 이 네 권의 책을 산 이유가 뭐냐? 문제를 많이 풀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냥 문제 많이 풀 수 있어서 진짜 좋습니다. 첫 번째는 문제 많이 풀기. 문제 실전 모의고사도 좋고 그냥 이런 책 그냥 다 좋습니다. 문제 풀 수 있는 거 많이 풀어보기. 그리고 아까 추천했던 그 JLPT 공식 사이트, 아 공식 사이트 보여드릴까요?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일본어 능력 시험, 시험 예제 공식 뭐 이렇게 쓰, 뭐 이렇게 치면 이렇게 나와요. 이거 누르고 여기 보면 공식 문제집 바로 가기가 있어요. 이거 누르고 여기에 이천십팔 년도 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 원, 투, 쓰리 별로 있고 이게 문법, 독해, 청해 그리고 어, 언어 지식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는 그 파일, 그 청해 파일이고 이거는 이제 정답지, 답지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고 또 이천십팔 년도 말고 이천십이 년도 거 하고 싶다면 이천십이 년도 눌러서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그래서 문제 많이 풀기. 두 번째는 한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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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기, 단어 많이 많이 외우기. 그리고 외울 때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미친 듯이 쓰고 암기하기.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문법 공부. 그냥 진짜 문법 공부 열심히 하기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있는데 문법 공부를 열심히 하면 손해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문법 공부 열심히 하기 진짜. 그래서 문법 열심히 하고 네 번째는 기초 다지기. 그러니까 엔 쓰리를 바로 하려고 하지 말고 엔 파이브, 엔 포 열심히 해서 엔 쓰리까지 넘어가기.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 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N three 공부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녕.